하지만 정말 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들이 이 시대의 지식인들이고 자유와 평등 그리고 정의를 생각한다고 외치는 사람들이었잖아. 그런데 요즘 시대에 아직도 그런 공산당이나 하는 방식으로 배신자가 나오는 것을 두려워해서 그러한 방식을 도입하는 것을 보면 그들은 정말 대단한 거야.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이미 공산당의 행태를 완전하게 학습했고 마오쩌둥이 지시하는 대로 홍위병이 된 것처럼 그들은 그들의 의견에 따라서 물건을 부수고 교수들을 욕하고 단체로 찾아가서 교수 한 명을 비웃고 모든 것을 점거하고 폭력적인 것을 사방에 표시해놓는 것을 봐. 그들은 이 시대에 다시 부활하는 한국여자대학교의 홍위병이야. 아니 동 무슨 여대니까 동위병이라고 해야 하나. 그 기간이 짧아서 여기서 마무리된 거지. 홍위병도 처음에는 니들처럼 그랬어. 교수들에게 자기들이 쓴 글 읽으라고 협박하고 욕하는 거 그런 거부터 시작한 거야? 나중에 더 악랄해진 거지. 너희들도 시간이 더 길었다면 아마도 그랬을걸? 지금까지 보여준 것만 해도 홍위병과 너무도 똑같아. 단체로 중국 갔다 왔어. 마오쩌둥이나 김일성의 사상을 존경해?